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큐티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듣지 아니하였느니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들을 7년 동안 미디안의 압제를 받게 하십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극심한 고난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한 선지자를 보내 그들의 불순종을 깨닫게 하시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1번을 봅니다. 나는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까? 어려울 때만 간절히 찾지는 않습니까? 1절에서 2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잊고 또다시 악을 행합니다. 삶에 안정되고 풍요로워지니 신앙이 해이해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7년간 미디안의 손에 넘기셔서 그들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집과 마을을 떠나 산속 동굴과 요새로 숨어야 하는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는 평안할 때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평안할 때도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까? 어려울 때만 간절히 찾지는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인간의 본성이 우리가 평안할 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경향이 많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변함없이 평안할 때나 어려울 때 늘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을 찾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징계를 받지 않고 평안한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2번을 봅니다. 현재 나는 어려움 속에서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3절에서 6절을 보면 미디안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이 토지에 심어놓은 소산을 모두 약탈해 갔습니다. 그들은 메뚜기 떼같이 몰려와서 농작물을 물론 가축까지 모조리 빼앗아간 것이죠. 이는 하나님 없이 이룬 성과가 얼마나 허망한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내 소유라고 여기던 모든 것을 잃어버려야만 진정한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될 때가 있죠. 그래서 고난당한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다라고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는 어려움 속에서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큐티 하시는 분들 가운데 육적으로, 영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려운 분이 계십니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곧 우리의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3번을 봅니다. 오늘 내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7절에서 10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자 하나님이 한 선지자를 보내 출애굽의 은혜를 상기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책망하시면서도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의 것으로 선언하시죠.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심으로써 진정한 회개로 이끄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준 것이죠. 하나님은 내가 실패하고 넘어질 때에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나를 은혜 자리로 초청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마땅히 죄값을 죽어야 하고 지옥에 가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살아온 것도 살아가는 것도 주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궁핍한 환경 속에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평안할 때에는 주님을 잊고 살다가 문제가 생길 때만 주님을 찾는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저의 죄의 불순종을 깨닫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